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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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이야. 빤스 입고 들어가가지고. 아, 그 그만 좀 해. 창피해요. 진짜 내가 창피해갖고 같이 못 다니겠습니다.
아니, 플래미지 아까 양말 안 줬으면 나 이 양말 안 버렸거든? 양말을 줬더라고. 맨발로 들어가기는 발이 까스까스라고. 아, 됐어요. 아, 또 들어가게 만드신 거예요. 자, 위에다 올려요, 여기다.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런 모습 보여드리기 싫었는데 저건 속옷이 아니고요. <laughs> 기능성 언더웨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장님, 근데 그걸 다 이렇게 잔털까지 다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요?
네?
앞에만 좀 안 보이게.
그래서 끝나는 게 잘 끝났습니다.
다시 올라가봤자 낚시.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요즘 리벤지라 그러죠, 리벤지. 제가 올해 가장 최고의 조과를 거뒀던 곳에 다시 왔습니다. 아, 이유는 지금 환자님이 어저께 저랑 같이 동출을 했는데요, 고삼지에서 진짜 중간에 접고 도망갈 정도로 엄청난 고생을 하고 찌올림은 한 번도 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환자님이 여기를 너무 오고 싶어 해가지고 한번 왔어요. 근데 오늘이 다행히 평일이라 그런지 조사님들이 아무도 안 계셔서 자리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보시면 저기 차, 환자님 자리가 보이죠? 바로 옆에 제가 굉장히 지금 불리한 상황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어떤 붕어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저번에는 뭐 나오면 월척이었고 뭐 보통 삼십사, 오가 주류였었는데 조금 한 이 주 정도 지났죠. 그렇기 때문에 붕어가 좀 더 컸으리라고 보고 오늘은 어, 환자님 저 합쳐가지고 허리급 후반 사십까지는 안 바라고요. 허리급 후반 붕어를 만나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 굉장히 많이 불어요. 지금 여기 안 계신 게 조사님들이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 투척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상황인데 작업을 하고 무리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관건은 바람인데 과연 바람이 잘 것인가? 예보상으로는 아홉 시, 열 시, 열 시 이후부터 바람이 자기 시작해서 그 다음날 아침까지 좀 잔잔해지는데요. 그때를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원히 치료되지 않는 환자님과 함께하는 플랜비 낚시여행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아, 네, 지금 시간이 늦었습니다. 제가 늦잠을 잤죠. 여기가 통계적으로 보면 초저녁장이 없, 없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해봐도 초저녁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괜히 일찍 일어나서 케미 교체하고 초저녁장을 보려고 하는 것보다는 휴식을 취해서 야간에 멋진 찌올림을 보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마음 놓고 잤습니다. 환자님은 지금 등장도 안 하고 있어요. 피곤하죠. 지금 간만에 이박 삼일 쉬면서 강행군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멋진 찌올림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할 건 다 했고요. 이제 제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은 온전히 이 케미 불빛을 즐기는, 낚시 자체를 즐기는 일만 남았습니다.
콜롬비님, 정말 미안한데요.
예? 예.
가방 한 번만 주시겠어요?
싫어요.
와샤가 빠져갖고 찌가 안 떠요.
응.
아니요, 내 거 와샤도 다른 거야.
달라?
가방 안에 있어요.
하...
미안합니다. 아, 낚시하시는 분이.
야, 손 많이 가네, 손 많이 가, 이 아저씨.
아, 그러게 말이야.
이 까만 거?
예, 그 검은 거.
뜰채 없어?
아, 뜰채?
뜰채 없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허리끈 나오면은.
아, 제 실력 모르세요? 던지세요.
자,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던진다.
예, 받을 수 있어요.
하나 더.
제 실력 모르세요? 아, 살짝 그냥, 그냥, 더, 그냥 손으로 드는 거. <laughs>
맞습니다. 지금 사사 때 흠뻑 한번 했습니다. 고기가 돌고 있어요. 치고 가는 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왔죠? 깜빡했죠? 예, 왔습니다. 가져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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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안 나와. 아, 빨랐나요? 이게 뭔가 허전한데 이거? 뭐 또 나갔나? 나가진 않았습니다. 아, 이 목줄 갈아야겠다 이거. 아, 입질 받았습니다. 들어오는데요. 첫 방은 제가 그냥 계속 잡으면 좀 거시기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줄이 중간에 한번 씹혔어요. 긴 목줄이라서 다시 써도 될 것 같아요. 교체할까? 교체하겠습니다. 목줄. 아, 그래도 입질, 입질을 받네요. 기온이 지금 밤인데 낮에보다는 따뜻합니다. 올라갔어요. 물도 굉장히 따뜻해요 지금. 느낌이 좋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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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 박혔어요. 오! 어머, 어떡하지? 오! 나옵니다. 나와. 우와. 그렇죠. 플랜비 뽑아내죠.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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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월척은 무조건 넘, 넘지 않을까요? 야, 저, 저 환자, 환자님이 저 앞에 저렇게 정치망식으로 깔아놨는데, 야, 진짜 붕어 미친. 여기 진짜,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다. 야, 저 정지망. 어떻게 이러지? 아, 아니, 아, 또, 이거 허리급 아니겠습니까? 삼십사는 될 것 같아요. 보십시오. 이야, 진짜, 와, 소리밖에 안 나옵니다. 대한민국의 이 표준 붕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빵이 좋고 그런 게 아니고요. 원래 이런 녀석들 그냥 사이즈는 삼십사 보자. 정확합니다. 삼십사, 삼십삼 점 오. 주둥이 닫고 삼십삼 점 오입니다. 이야, 우와, 진짜 초저녁부터 나와주죠. 하... 아, 잠깐만, 미리 다 해놔야 되는데, 아, 이게 제가 이렇게 오면 지렁이 다 탈출해 돌아버리겠네. 어머, 지렁이 다 탈출해. 아, 이건 내일 수습하겠습니다. 와, 미치겠다 진짜. 와우, 지렁이. 아, 에이, 환자님이 잡아야 되는데 좀 가슴이 좀 아픕니다. 제가 뭐 정확히 줬습니다. 여기 붕어는 뭐 정확히 줘요. 아, 오늘 정신 차리고 한번 기록 한번 세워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죠? 저 정치망 저거 앞에 두 개 있는 거지? 헷갈려 죽겠어요. 그러나 플랜비는 집중해서 잡아냅니다. 그게 플랜비니까요. 끄떡끄떡. 응?
고삼지 생각나요. 나 지금 고삼지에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지?
아까 아침에 고기 잡았잖아요.
응.
그 앞에 거 내 거 바로 앞에 게 한 세 마디 올렸다가 손 딱 대려니까 뚝 떨어지더라고.
응. 응. 응.
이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안 올려?
응.
그 뺐다? 옥수수 있나 뺐어요.
네.
바로 입질 온 거예요. 씨발 좀 기다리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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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까까까. 우이. 아이씨, 때려쳐라 낚시. 와, 돌아버리겠네. 저걸 안 채면은 왜 고삼지가 저런 입질이 봤어요? 아, 못 봤지? 입질을 주는 것만 못 보는구만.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야, 자리를 좋은 데로 해줘도 뭐 입질이 와도 뭐 채지도 않으면서 저런 소리를 해버리니까 완전히 감 많이 잃었습니다 이제.
아, 그게 아니고 저 산에 불빛 있잖아요.
응. 예.
지금 보인 거야. 그래갖고 저게 뭘까 이렇게 보...
올라온 거 봤습니까?
내려가는 것 같아요.
하... 거기 계속 입질 왔어요. 제가 제가 그 자리 거기가 사삭한 찐 자리라래요. 거기 세 마디 딱 올렸다 딱 서었다가 뚝 떨어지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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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이게 아니야. 어. 와, 여러분야, 더, 더. 이게 왜 안 나올까? 아, 빨랐네. 아, 이게 계속 예신이 왔다가 왔거든요. 조금 빨랐던 것 같습니다. 입으로는 더더더더 그러는데 벌써 챌 준비가 돼서 여기 나오면 월척 이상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왔어, 왔어. 왔습니다. 그때죠. 우와, 우와, 좋습니다. 와, 초저녁에 나온데 그대로 그대로 옵니다. 이야, 덩어리입니다.
아, 우와, 허리다 허리. 이거 무조건 허리입니다 이거. 아, <laughs> 환자님 지금 어우, 이거 진짜 아, 약간 늦어서 아랫입술에 걸렸어요. 어우, 이순. 우와, 허리. 우와, 와, 이거 도대체 놓치면 안 되겠다. 와, 이야, 와, 삼십오 봅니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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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 우와, 삼십사 점 오. 삼십오. 삼십사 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아, 삼십사 점 오입니다. 우와, 배신이 없는 곳입니다. 이곳은. 산란다 했고요. 와, 좋습니다. <laughs> 아, <laughs> 독자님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답니다. 야, 여지없이 제가 또 야, 똑같은 데에서 똑같이 지금 뭐 월척 두 마리, 여기는 <laughs> 나온 월척입니다. 야, 어떻게 이런 데가 있죠? 삼 번 때도 입질을 받았었죠. 지금 희한하게 저기 우한이
아, 말.
걸었지? 아이씨, 왜 그래? 걸었지?
아, 씨, 제압이 안 되네.
제압이 안 돼? 붕어야? 어?
뭐,
근데 그 정도 제압을 못해요? 몇 마디 올렸어?
다 뽑았어.
다 뽑았어?
지나갔네.
목줄 나갔어? 일 점 칠오는 안 되지. 내 이 호 목줄도 툭툭 나가는데. 한 시간 넘어가고 있는데요. 소강 상태가 됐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환자님 상당한 녀석을 걸었다 터트리고 전혀 입질이 없는 상황입니다. 아, 지금 버틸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또 새벽에 백 퍼센트 꼬꾸라집니다. 사람이 체력에 따라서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요. 저는 백 퍼센트 아마 네 시, 다섯 시 정도 되면 꼬꾸라질 거예요. 잠이 들 겁니다. 그러면 아침 피크, 여기가 새벽장이 좀 좋잖아요. 그걸 하나도 못 보기 때문에 지금 한두 마리를 포기하고 새벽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입질이 이렇게 깨끗하지는 않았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뭐 판단을 잘못해서 헛방을 친 것도 많았지만은 그렇게 썩 활성도가 좋은 날은 아닌 것 같습니다. 월척 두수 했으니까요. 일단 여기서 끊고 새벽 네 시 정도에 일어나서 다시 아침장을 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끊고 가겠습니다. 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잘 못 잤고요. 엄청 춥습니다. 지금 어저께 한파주의보까지 예보가 돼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정말 춥네요. 와, 아, 낚싯대 일어나서 낚싯대를 보니까 붕어는 다녀가질 않은 것 같습니다. 잘 잔 거는 같아요. 지금 환자님 낚싯대까지도 처박혀 있는 게 없는 걸 보니까 먹이 활동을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야, 확실히 이 붕어 낚시는 기상이 엄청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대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네요. 와, 서리가 얼음이 앉을 정도로 굉장히 추운 날씨입니다. 영하가 잡혀 있습니다 지금. 다행히 외부 기온은 추운데요, 물은 따뜻합니다. 지금 수건을 빨았는데요, 물속에 아늑하게 느껴지는 그런 온도였어요. 초저녁에 월척 두 마리를 못했다면 정말 아쉬운 날이. 이건 뭐지? 옥수수 반통 이상 뿌려줬습니다. 저도 영업하려면은 손실을 감수해야죠. 이 세상에 뭐 사 번대와 팔 번대 찌가 움직였습니다. 이게 아침장 좋으니까요. 딱, 딱 두 수. 뭐 평균 조과죠. 제가 여기 오면 월척 네 마리 정도씩은 하기 때문에 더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주 정말 소박한 플랜비 두 수만 더 하고 가겠습니다.
어, 이 들어가. 아우, 이 썩을 놈이 저거, 아우. 들어가지고, 아우.
네, 플랜비입니다. 하룻밤 낚시가 끝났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급격한 한파의 위력을 이겨낼 수는 없었습니다. 아, 새벽에 일어났는데 밤새도록 빨갱이를 최대한 풀가동 했는데도 불구하고 발도 시려웠고요. 서리가 잡히고 그 정도로 추웠어요. 그래서 어저께 엄청난 비와 바람, 그 영향 더하기 한파까지 곁들여져서 새벽장은 완전히 실패를 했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저께 그 입질 놓쳤던 그 찌올림, 그게 너무 아쉽게 느껴지고요. 한 수 정도는 월척을 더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오래간만에 환자님도 병원을 탈출해서 이렇게 함께 낚시를 하고 또 대화도 나누고, 저는 저분이 낚시계 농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은 낚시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가서 이제 일상으로 복귀를 하고요. 이제 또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laughs> 집사람님한테 충성 충성 충성을 하고 열심히 생활을 한 후에 다시 물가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한 월척 한 네 수 정도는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딱 반타작을 했어요. 그래도 뭐 한 수도 못한 분 옆에서 제가 이런 말을 한다는 거는 상당히 주변에 계신 환자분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약간 어설프지만 열정적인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플랜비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은 곳을 봐뒀거든요. <laughs> 기대하십시오. Coming soon. 감사합니다. 끝! 삑! 어, <laughs> 목이 갔어. 환자님, 거둡시다. 네, 가장 즐거운 시간입니다. 붕어 잡을 때도 좋지만요, 놔줄 때 정말 좋습니다. 얘네들 얼마나 신나서 도망가는지 생각해 보세요. 새 생명을 얻는 거예요. 야, 죽다 살았다. <laughs> 이번에 어방한 놈을 만났다 이럴 건데 그렇지 않지. 바보들아, 아저씨가 살려줄게. 어이, 사장님 붕어 보려고 또 오셨네 또. 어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조항이. 밤새 주무셔가지고 모르셨을 건데 기온이 굉장히 낮았어요. 으차노. 네. 뭐 붕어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아, 고기 이쁘다.
아, 흠 하나 없습니다. 멋집니다. 예.
며칠 동안 비린내를 못 맡죠. 와, 이거, 이거 두 배는 됐는데, 내 거. 야, 그걸 꺼냈어야 되는데.
사장님 지금 이거 한 마리 더 있어요 지금.
아,
아니 여기 갑자기 방송, 어, 이게 더 커, 이게 더 큰 거 아니야?
아, 그거 사이즈 이거, 이게 충분히 넘어 오버했는데, 나는.
아,
쌍둥이네. 야, 어떻게 쌍둥이가 나왔냐. 이게 좀 작네.
예, 이게 삼십삼, 이게 삼십사 점 오.
하, 사장 한번 사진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한번 찍어봅시다.
고기 좋네 여기. 고기 괜찮네 애들 카페.
좋아요? 마음에 드세요?
음, 뭐 먹을 게 없어 보이는데.
사장님 여기 이렇게 여기 한번 비춰주십시오. 여기. 아, 비춰줍시다 우리 인간적으로.
남의 고기 갖고 뭘 비춰요.
예, 자, 우리 뭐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잖아. <laughs> 예, 보내.
야, 고기 좋다.
야,
야, 나한테도 하나 오지. 아, 이 새끼들 매연 없이 진짜. 아, 고기 좋다 진짜.
고기 좋죠?
아, 이거 우리 동네 저수지에 풀어주고 싶다. 이쁘네 고기.
자, 이것, 이것도 한번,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나 보세요. 뭐.
에이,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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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거 뭐.
<laughs>
잔챙이 뭐 하는 건지 솔직히. 아, 내 거 어저께 꺼냈어야 되는데, 아. 아, 그거 진짜 쌀 좋았는데, 아.
예, 이것으로써 마감하겠습니다.
아.
아, 저 아저씨 때문에 진짜 웃깁니다. 웃겨. 항상, 항상 웃음을 주는 방송 낚시계의 노홍철.
야, 시간이 없다, 시간이. 아.